오늘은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말을 빌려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주식시장에 두 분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을 하는데요. 투자자와 게임꾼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선 게임꾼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게임꾼은 항상 대중과 함께 몰려다닙니다. 분위기에 휩쓸려 옆 사람이 사면 자기도 사고 옆 사람이 팔면 자기도 팝니다. 하루아침에 일확천금을 벌고 싶어 여기저기 귀를 열고 다닙니다. 이런 게임꾼이 주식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이라도 이 주식시장에 게임꾼으로 참가하게 되면 비합리적으로 반응하게 되고 부화내동하게 됩니다. 물리학자인 아이작 뉴턴도 게임꾼으로서 주식시장에 참가했지만 전 재산을 잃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체의 운동은 센티미터나 초단위로 계산할 수 있지만 정신나간 군중들이 주가를 어떻게 끌고 갈지는 전혀 감을 못 잡겠다 라고요. 그렇다면 투자자는 무엇일까요? 투자자는 옳고 그른지에 대한 자신만의 생각과 아이디어, 방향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대중에 휩쓸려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투자자는 대부분이 중장기적으로 바라보고 논리를 가지고 행동합니다. 각종 뉴스나 사건에 온전히 심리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훌륭한 투자자는 자신의 논리에 확신이 있다면 대중의 지배적인 생각과 반대로 행동합니다. 간혹 사람들은 테슬라에 투자하고 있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테슬람들 쯔쯔. 우리가 맹목적으로 테슬라를 신봉하고 감정적으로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정말 감정적이고 대중에게 휘둘리는 건 그들입니다. 테슬라 실적 발표가 예상보다 좋지 않다는 뉴스의 말에 속아서 모두 매도할 때 우리는 올해도 역대급 판매 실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마약을 했다는 거짓 뉴스에 원숭이들처럼 호들갑을 떨 때 십몇 년 전 팟캐스트에서 엠씨에 의해서 몇 차례 그것이 불법인지 아닌지 확인 후 어쩔 수 없이 한 모금 한 것을 알고 있고, 전기차 수요가 준다는 말에 대중들이 팔 때 여전히 전기차 수요는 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모두 테슬라가 자동차 기업이라고 할 때 우리는 에프에스디의 지속적인 업그레이드, 로봇의 발전을 알고 있습니다. 주가가 떨어지면 언론과 대중들은 테슬라 이제 망했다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지만 진짜 투자자는 지금이 기회로 보입니다. 과거에 엔비디아 보고 횡보디아라고 조랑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댓글에 지금이라도 엔비디아 사야 될까요? 라고 댓글을 달고, 에코프로의 신봉자였던 사람들도 이제는 사이비 교주한테 당했다 라면서 욕을 합니다. 마치 축구 국가대표팀이 졌을 때 욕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게임꾼으로서 베팅하는 수가 많아지면 결국 그 확률은 평균에 수렴하게 되고 결국엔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투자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창업하는데 일억이 필요해서 누군가에게 일억을 빌렸다고 칩시다. 분명히 비전이 있고 판매가 잘 되어가고 있는데 경기 침체가 와서 어쩔 수 없이 매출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투자자라는 사람이 이번 분기 때 매출이 왜 이래? 라면서 자기가 빌려줬던 돈을 뺏어갑니다. 과연 이게 투자인가요? 투자에 들어가는 돈은 가벼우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기 전 많이 알아봐야 되고 많이 공부해야 됩니다. 그러고는 위대한 기업을 발견했다면 기업이 성장할 때까지, 기업이 성과를 낼 때까지 장기로 투자를 해야 됩니다. 주가에 반응하는 것은 대표적인 부안해동파의 행동이며 심리적으로 매우 연약한 반응입니다. 믿음이 없기에 눈을 가리고 본능의 움직임을 맡깁니다. 가격이 오르면 좋은 기업, 내리면 나쁜 기업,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해야 좋은 기업입니다. 테슬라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매우 멘탈이 강하고 기업을 잘 알고 부안해동하지 않는 진짜 투자자인 소신파들입니다. 주가가 떨어진다고 팔아제끼는 원숭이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제발 소신을 가지고 게임이 아닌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주말에 스타벅스에 갔는데 옆에 아주머니들 한 여섯 명들이 예, 커피를 마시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 어, 들리더라고요. 무슨 말을 하셨냐면 어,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나 이제 테슬라 팔고 엔비디아 샀잖아 라고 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 인간 지표가 떴습니다. 테슬라를 팔고 엔비디아를 샀답니다. 이제부터 테슬라가 조금씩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